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분들 4월달 운세가 어떤지 제가 이제 또 봐드리도록 할 건데요. 토끼띠분들 아주 이번 달에 활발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네. 자, 축원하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연아버지 치자 천이 넘으신 성수님들, 많이 넘으신 어공씨들, 초록같은 대신네들, 서리같은 신명신장님들, 우레같은 장군님들, 샛별 같은 동자이기씨들, 천이 넘으신 성수님들, 많이 넘으신 어공씨들, 할머니들, 성수할머니 구엽이면 구성수면 신의 원당의 성수할머니들 하나같이 합의 받으셔서 구대천문의 성수할머니도 합의 받으시고 도와달라는 정성이고 받들어달라는 정성입니다. 그러니 기묘생의 26살, 정묘생의 38살, 을묘생의 50살, 계묘생의 62살, 신묘생의 74살, 기묘생의 86살 옳습니다. 두루두루 살피셔서 1년 12달, 관역 6달, 365일 받들어 보실 때 이 토끼띠 분들을 잠깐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넘어가지 말고. <laughs> 토끼띠 분들을 보니까 신의 기운이 되게 강해서요. 4월달에는 신이 끼가 있거나 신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 발동이 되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 달에 내가 꼭 신을 못 받아. 그러면 받을 금전도 없어. 이제 신이 다 찼어. 이제 박수까지 쳤어. 손뼉 쳤어. 내가 내려야 돼. 근데 받을 돈이 없어. 받을 기운이 없어. 그러면 조사 그 천도 같은 거라도 조그맣게 들여서 다니시는 선생님 집이 있다면 가셔서 하시면서 눌러 우선은 좀 기다려달라고 조상님들한테 나 좀 빌어달라고 받들어달라고 조상님 전에 기도 많이 하셔야 되는 분이 토끼띠 분들이에요. 근데 4월달에 뭐가 꼈어요? 한식날 꼈잖아요. 우리 다 성묘가죠? 그 묘자리 건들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 건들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산소 성묘 가셔갖고 조상님 전에 인사 잘하고 기도 잘하고 조상대우 잘하면 발복하는 기운이 4월달이다. 토끼띠 분들 다 똑같다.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4월달에 절대 이장이나 합장 뭐 이런 거 물론 안 하겠지만, 그리고 또 집안에 돌아가시는 분이 생겨서 산에다가 묻거나 납골당에 모셔도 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 산신님한테 꼭 기도해야 되는 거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것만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26살 기묘생 이분들 갑진년에 들어서서 이제 기묘생이야 이분들이 그러니까 갈팡질팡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속 헤매는 기운 속에서 돌아다니면서 막 자꾸 돌아다니려고 하고 그런 기운이 들지만, 학교 임용고시를 혹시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계시다면 뭐 유치원 보육교사 자격증 뭐 아니면 그렇게 그런 거 따시려고 하는 선생님들 있으면 합격의 기운 있고 공부의 기운도 좋아요. 언제 시험 본지 모르겠지만 공부의 기운은 좋기 때문에 그렇게 임용고시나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직업에 계신 분들은 뭔가 자격증을 취득할 사회복지사도 선생님이거든. 상담심리사 선생님들도 선생님이에요. 자격증의 기운은 따는 기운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직업의 갈팡질팡해서 자꾸 변동하려는 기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내가 지금은 하던 일을 계속해라. 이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4월달에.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어수선하고 산란한 마음이 들 때는 그냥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괜히 이달에 결정해서 아 옮겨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들면 잘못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하던 일을 그냥 계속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정묘생 38살 이분들 신가물 되게 많죠 이분들. 근데 이분들이 크게 나쁜 거는 없어요. 근데 인덕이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인간의 덕이 없어. 그러니까 인간의 덕이 없음이 뭐냐면 이 사람 자체가 내가 예쁘고 내가 좋은 거야. 근데 올해 어떤 운이 들었냐면은 촛불이 요만했거든. 근데 이따만해진 거지 촛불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불을 밝히는 기운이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내가 살아나는 기운 속에 있는 거예요. 내가 남을 살리는 기운이 아니라 내가 살아나는 기운 속에 있을 때는 내가 살아나잖아. 점점 살아나고 있을 때 내가 막 나무가 쑥쑥 자라려고 하면은 그게 양지 바른 땅일 거 아니야. 그럼 거기에 잡초도 많이 나고 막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어수선한 일들이 생길 수 있어. 그러니까 주변 정리해라. 사람 정리해라. 인간 정리해라. 사람, 인간 정리, 사람 정리 똑같은 말이지. 사람 정리, 인간 정리, 그 집 청소 깨끗이 4월 달에 정리정돈을 해야 돼. 내가 뭔가의 정리정돈의 기운이 들어온 게 4월달이야. 정묘생의 이분들이 정리정돈만 잘해도 좋아요. 가방 정리라도 해야 돼. 책상 서랍 정리라도 해야 돼. 이러면 기운이 바뀌거든. 그러니까 이분들이 안 입는 옷 다 버려. 다 버리고 적은 옷 다 버려. 늘어진 옷 다 버려. 팬티 이런 거 싹 갈아. 그러면 내 기운이 싹 바뀌어서 굉장히 좋은 게 4월달입니다. 정묘생 이분들 그것만 명심하시면 내 기운이 좋은 쪽으로 발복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흘러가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분들이 이별수가 4월달에 들어있을 수 있어요. 이별수? 이별수가 들어오지. 그 새로운 인연, 귀인, 이별수보다는 새로운 귀인이 들어오는 거지. 누가 인간, 사람이 자꾸 나한테 영업하시는 분들은 더 좋죠. 새로운 사람이 많이 붙으니까. 근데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봐. 너무 흥분하고 들뜨지 마라. 관리 잘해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분들이 그러니까 내 거를 너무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나를 조금 겸손함으로 감추면 이분들은 살아나는 기운 속에 더 많이 살아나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는 겸손함을 갖추고 내가 모든 걸 수용하면서 내가 살아나는 기운 속에서 주변 정리는 하고 정리정돈하면 4월달 좋다. 이 얘기 해드리고 싶습니다. 50세 을묘생 이분들도 나쁘지는 않죠. 나쁘지는 않은데 4월달에 뭐가 들었냐면은 신감을, 이렇게 신꿈을 계속 꾸는 거야. 이사 갔는데, 이 얘기하고 싶어. 이사 갔는데 이사를 갔어. 근데 꿈자리가 어수선해. 가위 눌려. 운이 나쁘진 않거든. 근데 가위 눌려. 막 잠 못 자. 막 몸이 막 아파. 온몸이 천근만근이야. 그러신 분들이 있다면 주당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당 맞은 거니까 이분들은 주당쌀을 풀어야 돼. 이사 주당 맞은 거거든. 그리고 그 집의 터에서 나한테 거부하고 밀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터에다가 빌어야 되는 기운이 온 거지. 그러니까 50세 이분들이 사업장에 갔는데 졸리기만 해. 사업장에서 도무지 안 돼. 나하고 맞지 이렇게 어긋나는 기운 속에 있기 때문에 이때는 기운을 맞춰줘야 돼. 우리들 같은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의뢰해서 그런 기운이 있다면 해줘야 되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운은 본인들이 어떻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들한테 하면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 터에다가 잘 빌으래, 자꾸. 터, 집도 조항에, 사업장의 터에 기운에 나하고 어긋날 수 있으니까 자꾸 자꾸 기도해서, 조항이 어디냐면 부엌이야. 그러니까 부엌에다가 불어나고 늘어나게 하는 게 조항에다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조항에 혹시 쌀항아리가 없으신 분들, 4월달에 이 50세 이분들은 쌀항아리 하나 준비해갖고 쌀독에다가 항아리 준비해서 돈 있죠, 돈. 돈을 깨끗한 종이에 싸서요. 얼마를 넣어야 될까요? 식구수대로 넣어서 싸갖고 쌀 속에다 파묻어 놓은 다음에 계속 그 쌀 항아리에다 부어서 먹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집안에 불어나고 재물이 늘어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조항의 기도 잘해라. 조항의 기도 잘하고 터에서 어긋나거나 몸이 꿈자리가 사납거나 하시는 분들은 주당쌀을 풀어라. 이게 4월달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발복할 수 있어요. 좋아요. 나쁘지 않고 계묘생 62세 이분들 몸이 아파. 4월달에 시름시름 시들시들 빼들빼들 어디 결혼식장에 갔다 와서 음식 잘못 먹고 음식 주당 맞는 거지. 그러니까 어디 음식 상가집 결혼식 갔다 와서 음식 먹을 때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주당을 맞는 거야. 주당을 맞기 때문에 내가 음식 끝에 따라드는 주당이다. 그러니까 음식 주당 맞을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제가 얘기해줬으니까 안 먹는 게 상책이야. 그러니까 안 먹는 게 상책이니까 어떻게 물도 사갖고 가 내가. 가방에다가 생수 조그만 거 하나 사면서 물 먹고, 아 그냥 인사만 하고 부주금만 주고 축하해주고 그리고 나는 바빠서 그냥 가야 되겠다 하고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들렀다 결혼식장에 갔다 오시는 분들은 음식을 안 먹으시면 주당을 안 맞고, 상가집에 갔다 오시는 분들은 좀 밝은 곳에 들렀다가 목욕탕이라도 들렀다가 집에 들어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주당 맞을 수 있는 기운이 들었으니까 음식 먹지 마세요. 음식 끝에 따라드는 주당이에요. 그러니까 4월달에는 어디 잔치 갈 일이 많으니까 잔치 갈 일에서 음식 끝에 따라드는 주당이 있고, 사업하시는 분이 있거나 혹시 보험 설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게 영업권이 많이 계약권이 들어올 수 있어요.
계약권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더 열심히 뛰는 게 좋겠지? 열심히 뛰는 운이 들어오니까 괜찮아. 그리고 74살 이분들, 신묘생 이분들, 그 홍자 노래 꽃 구경 가요, 꽃 구경 가요, 꽃놀이 가요, 그 노래 있던데. 꽃놀이 가요 이 노래 <laughs> 있던데 그거 꽃놀이 가세요. 이분들 꽃놀이 가시면 좋습니다. 예쁘게 꾸미고 예쁘게 입고 콧바람 쐬고 나들이 갔다 와. 내가 고생 많이 했으니까 나한테 선물 줘. 그러니까 얘들아 용돈 줘라. 나들이 갔다 와요. 나들이 갔다 오면 좋습니다. 4월달에 나들이 다녀오세요. 나들이 다녀오셔서 바닷가도 가시고 산도 꽃 구경하라 했으니까 산에 가야 되겠지. 산에 꽃 구경 가세요, 여러분. 제주도 추천합니다. 근데 비싸. 그러니까 가까운 근처에 뭐 산이라도 갔다가 오시면, 등산하고 오시면 건강도 해지시고, 등산하다가 부침개, 빈대떡에 동동도 한 잔 이런 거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놀이 가세요. 홍자 노래 꽃놀이 가요 틀고. 기묘생이 86살 옳습니다. 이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이분들도. 근데 이분들이 욕심이 좀 많거든. 근데 갑자기 더 욕심이 생기는 게 4월달이야. 아, 내가 이 돈이 없으면은 죽을 것 같은데, 이 돈을 움켜줘야 되겠는데. 그러지 말고 나한테 선물로 써. 이분들도 놀러 가. 근데 힘들 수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가까운데 86살 이분들 혹시 조상의 묘를 관리하고 계신 분이나 성묘를 가실 일이 있다면 이분들은 산신 할아버지한테, 조상님한테 나 조금만 더 살다 가게 도와주세요 하고, 그리고 내 자식들이 안 좋은 자식들이 있다면 건강하지 못한 자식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분들 중에 그 자식을 위해서 좀 기도를 하고 조상님 전에 산소에다가 정성껏 음식 차려서 기도만 잘해도 덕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상님 전에 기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86살 이분들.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왜 다른 74살 먹은 젊은이한테는 놀러 가라고 나한테는 조상님 전에 기도하라 그래? 그것도 산에 있잖아. 어르신 꽃도 보고 그러고 오면 되잖아. 그리고 산소에 혹시 조화 꽂아 놓으신 분들 다 뽑아갖고 오세요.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조화 갖고 있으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다 뽑아갖고 오시고 한 송이라도 생화를 갖다 꽂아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토끼띠분들 4월달에도 발복하시길 바라겠고요. 보경당에 기도 많이 해서 여러분들 산신에 용궁에 천신에 제가 기도 많이 할게요. 부처님 전에 기도 많이 할 테니까 관세음보살님한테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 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